안녕하세요, 지리는어부입니다. 지난 시간 이카메탈 액션 방법에 이어서 오늘은 이카메탈 입질 패턴과 몇 가지 소소한 꿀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입질 패턴은 초리대를 아래로 쭉 끌고 가는 입질입니다. 한치가 먹이를 사냥한 후에 제트 분사로 그 자리를 빠져나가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초리대가 아래로 출렁합니다. 이때 가볍게 낚싯대를 들어서 챔질을 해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확실하게 입질이 들어올 경우 아주 높은 확률로 한치를 만날 수 있습니다. 해가 지면서 드디어 첫 번째 조과가 올라왔습니다. 한치가 아니라 오징어네요. 밑에 채비가 지금 배에 걸렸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첫 번째 조과물을 너무 어이없이 바다로 돌려보냈습니다. 아쉽지만 계속 낚시를 해봐야겠죠. 자, 두 번째 입질 패턴은 초리대가 펴지는 입질입니다. 10번 중에 한 번 정도 있는 입질인데요. 수면으로 향해 있던 초리대가 일자로 쫙 펴집니다. 이때는 한치가 미끼를 물고 위쪽으로 상승할 때 나타나는 그런 입질 패턴입니다. 그리고 꿀팁 한 가지, 한치가 물 밖으로 보이면 잠시 기다리면서 몸 안에 있는 물을 뿜어낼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아주 사이즈 좋은 한치가 올라왔습니다. 이 녀석은 제주에서는 흔히 대포 한치라고 불리는 화살촉 오징어입니다. 세 번째 입질 패턴은 액션 중에 들어오는 입질입니다. Lift and fall 액션을 주고 있는데요. 낚싯대를 내렸다가 다시 들어 올리는 순간 묵직한 느낌으로 한치가 걸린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사이즈 좋은 대포 한치가 올라왔습니다. 아, 좋습니다. 스텔라호 사무장님께서 조과 사진도 한 장 남겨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액션 중 들어오는 입질을 한 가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Slow jerking 액션인데요. 낚싯대를 들었다 감아 올리고 들었다 감아 올리는 과정에서 한치가 미끼를 보고 밑에서부터 따라 올라와서 무는 상황입니다. 이번엔 두 번째 꿀팁 나갑니다. 갓 잡은 한치를 이용해 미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한치의 촉수를 5cm 내 길이로 자르고 삼봉액이라고 불리는 루어에 감아줍니다.
그런데 왜 한치 다리를 루어에 감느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 이유는 한치가 에기를 물었을 때 아무래도 생미끼가 아니기 때문에 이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럼 에기를 금방 놔버릴 수도 있겠죠. 그런데 한치 다리나 생선포를 감아 놓을 경우에는 한치가 그걸 먹느라 정신이 팔려서 에기에 더 오래 붙어 있게 됩니다. 그럼 당연히 챔질에 성공할 확률도 높아지겠죠. 제주에서 특히 많이 쓰는 꿀팁 of 꿀팁입니다. 그리고 저는 낚시 중간중간 어탐기를 자주 보러 가는데요. 역시 이때도 채비를 내려놓고 가기 때문에 입질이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조타실에 가서 한치가 몇 미터 수심에 포진해 있는지 살펴봅니다. 자, 초리대를 주목해 주시죠. 이 경우에는 초리대를 아래로 내려 찍는 가장 기본적인 입질 패턴이 나왔습니다. 현장에서 초리대를 제대로 못 봐서 좀 긴가민가 했는데 역시나 챔질을 해보니까 무언가가 달려 있습니다. 이번엔 좀 앙증맞은 사이즈의 오징어입니다. 마지막 입질 패턴입니다. 한치가 미끼를 물고 이동하지 않을 때 나타나는 입질입니다. 앞선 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초리대에는 특별한 입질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액션을 주려고 들었을 때 묵직한 느낌으로 한치가 걸렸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그래서 액션을 자주 그리고 규칙적으로 주는 것이 조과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카메탈 기본 입질 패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꾸준함과 부지런함의 대명사 한치 이카메탈, 여러분도 함께 즐겨보시죠. 지금까지 지리는 어부였습니다.